아, 요 부속이, 그 부속이 없어? 오다 해도, 어, 오케이.
물론 없지. 오다 해도 이거 없어. 못 구해.
그래서,
그러면 내가 이제 요 구멍이 보통 일반 클럽 같은 경우는 이 구멍이 아이언이나 퍼터나 전부 거의 거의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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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똑같아. 예를 들어 삼칠공이면 삼칠공으로 해서 바로 푹 쑤시면 다 바로 들어가서 에폭시를 붙이게 돼 있어.
오케이. 들어갔구나. 어,
당연하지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쉽게 말하면 요렇게 들고 다닐 때는 요렇게 들고 다닐 때는 본드가 어느 약간은 힘이 있으니까 이게 안 돌아가.
음, 음, 오케이. 그냥 쳤다. 어, 어.
어. 그러니까 이, 너라도 알아, 알고, 어.
아, 난 알지. 어, 오케이. 알았어, 알았어.
어. 그러면 방, 이걸 하려면 방법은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살려보려면 방법은 물처럼 늦게 굳는 에폭시로 작업을 해서 굳기 전에 내가 하나하나 또 하나 넣고 빼고 해서 나중에 요 보기 싫은 마무리도 어떻게 하든 안 보기 싫게 마무리 한번 해보려고 시작은 하는데.
음, 어, 어, 어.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. 어.